시민을 대상으로 진단검사를
안녕하십니까? 아이비 엠와이피에 대한 설명을 간단히 드리려고 합니다.
명의 확진자.
어, 잠깐 보시죠. 예, 반갑습니다. 강효석입니다. 제가 요즘 아이비 엠와이피에 꽂혀가지고요. 이 내용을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게 어렵지 않습니다. 쉬운 건데 모르니까, 잘 몰라서 어렵게 느껴지기 때문에 문제죠. 그래서 좀 내용을 좀 확인해 볼까 합니다. 네, 보겠습니다. 어, 아이비, International Baccalaureate, 엠와이피, Middle Years Program, 중학교 프로그램의 평가 기준이 이렇게 나와 있죠. 음, 보면은 모국어 과목입니다. 그다음 외국어, 모국어는 이제 국어가 되고요. 외국어는 우리 영어가 되겠죠. 사회, 역사와 사회가 포함되는 걸로 되어 있고요. 과학, 수학, 예술, 예술은 음악, 미술 포함되어 있고요. 체육보건이 있습니다. 디자인, 디자인은 기술가정과와 정보과, 컴퓨터 이런 쪽이 여기 포함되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어,
보면은 평가 기준 A, B, C, D로 보통 얘기를 하는데 음, 각각 이십오 퍼센트씩 할당을 준다고 하는 거죠.
어, 아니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국어 과목의 경우는 분석하기, 그 다음에 분석조사 기획해서 조직하기, 그 다음에 쓰기, 소통, 적용, 창의, 쓰기, 그 다음에 언어 사용은 어떻게 하느냐, 이런 것들을 이십오 퍼센트씩 주어서 평가를 한다.
이랑 가서 먹었는데 맛있어 거기? 저게?
뭐 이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어,
우리랑 뭐 크게 다르지 않죠.
네?
어, 순간에 안 했잖아.
또
중독성은 새로도?
아, 요게 그러면 아이비, 엠와이피가 이제 어떻게 진행되어 왔느냐라는 걸 이제 궁금해하는 건데,
얘들
누가? 어디가?
보시면은 좀 작은가요?
어디?
좀 더 봐야 되겠군요.
그러면 어디가 맛있어? 좀 골라봐봐. 영업 안 해.
십칠 년 유월에 서울교육청에서 아이비 정책 연구를 최초로 의뢰를 합니다.
그냥
그리고 십일월에 제주교육청에서 아이비 한국어화 도입 연구를 시작을 했고요.
구나.
맛있어, 진짜.
그래서 제주도하고 충남교육청도 여기 있네요. 이렇게 정책 연구를 시작을 했죠. 서울, 제주, 충남입니다.
어,
안방면식으로?
근데 십팔 년 삼월에 싱가포르 아이비 글로벌 컨퍼런스에서 한국교육청에서 자발적으로 삼십 명의 대표단이 참석을 합니다. 대구하고 제주도하고, 어, 이렇게 가죠.
어,
뭐 이혜정 교수도 같이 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
나가.
그래서 싱가포르 회담에서 한국 대표단, 제주, 충남, 아, 여기 있네요.
볼까?
경북대 사문대학장이라든가, 그래서 가가지고 한국어 개발, 한국어화 개발을 용-, 공식 요청을 하고요. 십구 년 작년에 이게 인정이 됩니다. 맞아볼까요? 십팔 년 오월 아이비 본부 이사회에 아이비 한국어화 의제가 상정이 됐다.
한국어와 타당성 검토가 어, 됐다. 결국에는 다 합의가 됐다는 거죠. 여기 보시면 음, 어느 걸 보면 될까요? 음, 요건가요? 네. 이천십구 년 사월 십칠일 아이비 한국어화 추진 확정 기자회견을 가졌다. 그래서 아이비가 대한민국에서 이제 하나의 교육 과정으로 우리 말로 한글로 운영할 수 있는 그런 토대가 마련되었고요. 그만큼 아이비가 멀리 있는 게 아니고 우리와 아주 가까이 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해 주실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어, 중학교 프로그램에서는 각 나라의 국가교육과정 콘텐츠를 활용해서 교사가 스스로 아이비 철학에 맞게 수업 설계를 할 수 있도록 프레임워크가, 그 다음에 가이드가 제공되고 있다고 합니다. 아이비 본부에서 제공하는 교사용 지도 가이드 및 컨설팅이나 워크숍을 통해 교사들은 수업 설계, 지도, 평가에 대해 함께 협력하고 배우는 기회를 얻을 수 있다 라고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정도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아이비 교육과정이 우리나라에서 좀 자리를 좀 잡아야 되지 않냐. 특히 고등학교의 경우는 입시와 관계가 있습니다만 우리 중학교만 하더라도 어, 입시가 없다고 쳐보시죠. 현행의 입시제도가 없었을 때 우리 뭘 가르칠 것인가? 음, 사실 옛날 방식으로 우리가 커왔습니다. 그러니까 오지선다형, 사지선다형, 객관식 시험, 시험 점수, 성적으로 줄 세우기에 익숙하게 우리가 커왔는데 우리가 자라왔고 우리가 그렇게 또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거 안 된다는 거죠. 삼 차 산업혁명 시대까지는 이제 통했지만 사 차 산업혁명 시대가 됐을 때는 이건 이제 통하지 않으니까 바뀌어야 된다. 어떻게 바꿀 것인가? 라고 할 때 그 대안이 될 수 있는 내용이라는 겁니다. 어, 비판적 사고가 필요하고요. 창의적 사고가 필요합니다. 감수성 필요하고요. 협업 능력 필요하고요. 소통 능력 필요하고요. 굉장히 많죠. 이런 것들을 갖춘 아이들을 키워내는 데 있어서는 기존에 대학교 수능에다가 모든 걸 맞춰서 어? 서울대, 연고대, 즉 뭐, 뭡니까 스카이에 입학시키기 위한 그 성적 갖추기 위해 모든 거를 교육과정을 맞춰왔던 그 이상한 잘못된 그런 것들을 우리가 극복해야 되는 시점이 왔다는 거죠. 그러기에는 이게 굉장히 적절하다라는 얘기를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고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clears throat> 맨 앞에 네, 여기 있습니다. 지나갔군요. 맨 앞에 M, 아이비 엠와이피라고 되어 있죠. 이게 매우 중요하다.
요거를 우리가 해보자라는 것이 제 주장입니다. 그리고 글로 가야 이공일오 개정교육과정에서 추구하는 역량 중심 교육과정, 거기서 추구하는 인간상, 인재상과 아이비 교육과정에서 추구하는 인재상이 거진 같습니다. 그것도 기회가 있으면 또 말씀드리겠는데 열 개의 인재상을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아이비에서는. 근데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것과 대동소이합니다. 그리고 가만히 내용을 들여다보면은 미래사회에 정말로 필요한 인재가 아닌가, 아닌가. 그런 아이들을 키우기 위해서 우리 교육과정을 모든 교과의 교육과정과 프로그램들이 이렇게 집중이 되어야 하지 않겠냐 하는 그런 틀입니다. 전체 틀. 그거를 우리가 빨리 받아들이고 우리 것화해서 우리가 만들어 가자라는 거죠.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객관적인 평가 지표라고 할까요? 기준? 아이비라고 하는 기관을 이용하자는 거죠. 아이비오, International Baccalaureate Organization. 스위스의 본부가 있고요. 아시아 지부도 있고 그런데요. 이 본부로부터 우리 송도중학교의 선생님들이 이 아이비 엠아이피를 가리키는데 적절하다라는 평가를 받자는 겁니다. 인증받는 거죠. 그럼 이게 검증이 된 겁니다. 아직은 어, 이것을 검증할 만한 그런 그 국제사회에서 인정될 만한 그런 게 아직 없잖아요. 국내도 없고요. 그러니 기존에 있는 아이비오 시스템에 우리가 좀 잠시 위탁해서 우리가 그런 능력이 있다는 것을 검증받으면, 사실 이제 대한민국에서 추구하고 있는 것은 아이비, 우린 자존심이 강하거든요. 아이비가 아니고 한국형 바칼로레아. 그래서 International Baccalaureate가 아니라 International 빼고요. Korean Baccalaureate를 만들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지금 노력을 하고 있고요. 이거 그렇게 갈 것 같은데 우리도 뒤지지 말고 그걸 미리미리 그걸로 가자는 거예요. 네, 그런 맥락에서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아이비, 엠아이피 어, 기회가 되면 또 자세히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